해파랑입니다.
부산에 가면 해파랑.
네, 부산에 오면 해파랑을 찾으세요. 해파리만 찾으면 됩니다. 부산에서 해파리 찾으시면 됩니다.
양산 홍룡사 폭포입니다. 부산 경남 일대에서 가장 수량이 많고 가장 아름다운 폭포 중에 하나입니다. 경남 양산에 있는 홍룡사 오시면 이 폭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양산에 있는 천성산 정상 부분에 있는 홍룡사 폭포 한번 놀러들 오십시오. 지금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 양산 홍룡사 폭포입니다. 바로 저 위에가 천성산 정상 부분입니다. 정상 부분인데 이렇게 물이 마르지 않고 계속적으로 폭포가 떨어집니다. 비 온 뒤 오시면 더 좋지만 평상시에도 이렇게 많은 물들이 떨어진답니다. 경남 양산에 있는 홍룡사 홍룡폭포입니다. 상당하죠. 수량이 엄청납니다. 네, 그리고 이 수량이 내려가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밑에 한번 보십시오. 폭포에서 내려간 물들, 어마어마한 양들의 폭포수가 흘러내려가 있습니다. 여기는 2단, 또 저 밑에는 3단입니다. 1단, 2단, 3단 폭포가 홍룡사에 있답니다.
지금까지 양산 홍룡사 홍룡폭포였습니다. 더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